반갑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에 행복을 퍼드리는 다윗과 요나단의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 네, 멀리서 경기도 광주에서 곤지암 부근에 살고 계시는 사장님 가정에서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올뉴카니발 구인승 차량을 구입하시고 자녀분과 또 손주를 데리고 대천 해수욕장에 나들이를 다녀오신다고 하니까 저희들이 또 이렇게 덩달아 기분이 좋아집니다. 어, 어떻게 이 대전까지 오시게 되셨을까요? 아, 그것은 지난 이월 달에 에스엠 파이브 노바 차량을 고객님께서 구입해 주셨는데 정말 고마워하시면서 회사 동료분께서 카니발 차량을 구입하신다고 하니까 적극적으로 저희 즐거운 자동차를 추천을 해주셔서 정말 이 대전까지 오시려고 할 때 불안하기도 하고 정말 믿을 수 있을까? 또 속으면 어떨까? 이런 여러 의심들이 있었지만 이렇게 믿고 좀 발걸음을 대전까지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사장님께서 차량을 구입하시는 만족도 몇 퍼센트일까요? 아, 그거는 <laughs> 저희가 물어보지 않아서 어, 잘 모르겠습니다만 분명한 것은 사장님 가정의 밝은 미소를 통해서 정말 만족하셨, 만족하신 그 감동을 동일하게 받게 되었습니다. 어, 카니발 차량을 구입하실 때 어, 올뉴카니발 구인승으로 할까, 또 십일 인승으로 구입할까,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 고객님들께서 참 많으십니다. 어, 여러분들은 구인승이 좋으신가요? 또 십일 인승이 좋으신가요? 뭐 여러 가지 차이들이 있습니다. 일단 차의 외관상으로도 예, 안개 등의 그런 차이점들이 어, 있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어, 이제 자동차세 많이 궁금하시죠? 네, 구인승은 승용차의 자동차세로 계산이 되고 십일 인승은 승합차, 생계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동차세를 예, 십만 원 일 년 이내 거의 내지를 않습니다. 어, 또 대신에 구인승은 자동차세를 어, 또 많이 내는 대신에 또 보험을 가입하실 때는 보험료는 조금 더 어, 저렴하고 십일 인승은 십일 인승이기 때문에 보험료를 좀 더 이렇게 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어, 궁금해 하시는 게 어, 십삼 년 시월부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속도 제한이 걸리는 것이 십일 인승은 제한이 있죠. 구 인승은 제한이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또 결정하시는데 또 중요한 결정의 요소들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요즘에 보면 대체적으로 구 인승 쪽을 많이 선호하시는 이런 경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차량을 이렇게 결정을 하시고 또 선호하시는 모든 조건에 맞는 그런 차량이 있어서 기쁘게 차량을 구입하시고 출발을 하시게 되셨습니다. 여러분들 전국에서 또 연락 주시고 차량을 구입하실 때 얼마나 염려도 많으시고 또 사고에 대한 불안감, 또 자동차를 정말 믿을 수 있을까에 대한 불안감, 아, 물론 그런 불안감들이 있으시겠지만 저희 즐거운 자동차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양심에 부끄럽지 않게 정말 최고의 차량, 전국에서 가장 좋은 차량 동일한 조건에서 해드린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웃고 우는 즐거운 자동차입니다. 전국 어디에서든지 연락 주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차량을 선물해 드릴 수 있도록 오늘도 최선을 다하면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행복한 오후 되시고요. 멀리 경기도 광주에서 방문해 주신 사장님 가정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